입학, 취업, 인사발령 등으로 인해 차량 구매 수요가 늘어나며 본격적으로 거래 성수기에 접어드는 3월 중고차 시세는 어떨까? 중고차 플랫폼 첫차의 데이터 분석 결과 대부분의 매물 시세가 상승하는 가운데 가솔린 SUV의 판매 비중이 늘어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첫차는 지난 2월 중고차 거래 데이터를 토대로 국산 수입 중고차 거래량 상위 20종을 선정했으며 시세는 주행거리 10만 킬로미터 이하의 2022년식 이후 매물을 기준으로 산출했습니다. 3월 국산 중고차 가격 상승세는 가솔린 SUV가 견인했는데요. 판매 순위 1에서 10위 가운데 디젤 SUV는 더 뉴 팰리세이드가 유일했습니다. 가솔린 SUV 가운데 시세 상승폭이 가장 큰 모델은 제네시스 GV70이었습니다. GV70은 가솔린 2.5 터보 AWD 등급 기준 전월 대비 7.1% 올라 최저 3,850만원부터 최대 6,100만원의 시세를 형성했습니다. 경형 SUV인 현대 캐스퍼 터보 인스퍼레이션 등급은 같은 기간 1.2% 올랐으며 신차 대비 20% 저렴한 가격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같은 현상이 일어난 배경으로는 매물 가격과 정비 비용이 디젤 대비 저렴하고 가솔린 powertrain에 익숙한 2030 세대가 SUV에서도 가솔린 powertrain을 선호하는 현상이 두드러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수입차는 상대적으로 고가 모델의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BMW X5 4세대 xDrive 40i M 스포츠 등급 평균 가격은 지난달보다 1,489만원 오른 1억 2,800만원으로 15.8%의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가솔린 SUV 선호 현상과 함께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의 구매 수요가 동시에 늘어난 것으로 해석됩니다. 한편 지난해 화재 사건으로 주목받았던 벤츠 EQE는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이번 달 EQE 350 플러스 등급 시세는 지난달보다 1.7% 하락한 최저 5,349만원부터 최고 5,900만원의 시세를 형성했습니다. 해당 매물은 화재가 발생한 이래로 시세가 계속 하락 중이며 출시 3년차 만에 신차 대비 반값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중고차 성수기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하락한 원인으로는 전기차 chasm 현상과 더불어 사건이 일어난 지 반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해당 차량에 대한 불안 심리가 존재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첫차 관계자는 전 차종의 가격이 오르는 가운데 2030 세대를 중심으로 디젤 powertrain 대비 유지, 관리 부담이 덜한 가솔린 powertrain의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다며 거래 성수기와 더불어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신차 대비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중고차로 자동차 구매 수요가 일부 이동할 수 있는 만큼 시세 상승세는 한동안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